자, 오늘 일월 삼십일일입니다. 내일이면 이제 또 뭐 마감이고 하니까 일단 질문 들어온 거 먼저 볼게요. 골프존. 어따, 주가 많이 떨어졌네. 지금 보니까. 그죠? <clears throat> 그러네요. 질문 잘하셨네. 저도 골프존 관심 저기 저기 논지가 굉장히 오래됐는데 엄청나게 많이 빠졌네요. 예? 그러네. 질문 정말 잘하셨네. <clears throat> 주가가 이렇게 빠진지 몰랐네요. 이거 잭틀리 찍었네. 이거 잭틀리. 예, 슈팅님, 아, 잘하셨네, 질문이. 일단은 기술적으로 볼 때는 이 회사가 이제 초창기에 이제 고평가 논란이 있었어요. 고평가. 뭐, 그리고 별 얘기 다 나왔죠. 골프존에 대해서. 뭐, 저 뭐 한다, 뭐, 하여튼 뭐, 저기 대리점들 피 빨아먹는다고. 돈 버는 건 골프존이고, 차린, 차린 업체들은, 예, 스튜디오 드래곤을 이렇게 분석하는 거 처음 보네. <laughs> 누가 스튜디오 드래곤, 드래곤 물렸나 보다 또. 예, 이게 본인들이 갖고 있으면 객관적으로 못 보는 거예요. 저는 안 갖고 있으니까, 안 갖고 있으니까 객관적으로 보는 겁니다. 스튜디오 드래곤 뭔지 몰라. 지금 저 사람이 어떤 의도로 썼는지 몰라도. 예, 본인들이 물려있으면 절대 그 짓이, 예, 객관적으로 못 봐요. 일단은 이 종목 지금 뭐, 예, 질문 주셨는데, 기술적으로는 아주 이쁘네요. 예? 네, 아이고, 그러니까, 아이, 좋다면 좋으면 사라고 해. 좋으면. 네, 우리는 이제 말 그대로 항상 이 주, 주가는요, 가격에 모든 게 묻어 있어요. 예, 가격에 모든 게 묻어 있습니다. 가격이 못 가면 못 가는 이유가 있는 거고, 잘 가면 잘 가는 이유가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우리 호야 아빠 잘하셨네. 어, 그래. 아우, 그 주식 좋다더라. 그럼, 어, 그래도 사서 돈 많이 벌어. 그리고 소주 한잔 사줘. 이렇게 하면 돼요. 예, 이렇게 이제 패턴이 뭐, 이렇게 이제 뭐가 하나가 이제 크게 이제 그랜드 에이비씨로 만들어진 것 같고, 뭐, 이렇게 하나, 둘, 뭐, 셋, 넷, 이렇게. 일단 하락은 거의 끝난 것 같네요. 예? 최근에 이렇게 하락에, 하락한 데는 이유가 있겠죠. 일단, 아따, 퍼가 이밖에 안 되네. 굉장히 저평가되네. 예, 일단 굉장히 저평가네요. 아이고, 저 아까 글로벌 슈팅님한테 골프존 뭐라고 했는데, 죄송합니다. 좋은 종목 잘 봐버렸네. <laughs> 정말 싸네. 이거 지금 물린 사람들은 피눈물 나고 있을 거라고. 이런, 이런 데 물린 사람들은 십만 원에. 안 봐도 뻔하죠. 여기 올라갈 때 여기서 다 물렸을 거 아니야. 십만 원에. 지금 피눈물 흘리고 있을 거라고.
예, 우리는 뭐 남, 남들은 저 십만 원에 물렸을 때 우리, 우리는 뭐 삼만 원, 삼만 칠천 원대 사면 얼마나 좋아요. 예, 일단 업종 분석 해보면 뭐 아시다시피 골프존은 다 알죠. 그래 뭐 이렇게 가격이 빠진 데는 이유가 있을 거예요. 있었는데 이제 뭐 대리점이 더 이상 확장이 안, 안 된다던가 뭐 여러 가지 있었겠죠. 최근에 재무 부분 <clears throat> 매출이 좀 정체됐네요. 예, 이게 제일 큰 이유였네요. 예? 매출 성장세가 정체가 됐다는 점. 다만 뭐 흔한 말로 이 회사가 이제 그 대리, 대리점들은 피, 피박스고 얘들은 떼돈을 벌었어요. 보셔봐요. 기업가치 별로가 아니요. 아, 이천억 팔아가지고 영업이익이 얼마야. 사백억이 남어. 영업이익이. 예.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 봐요. 칠백억, 삼백억. 돈은 떼돈 벌어서 사는 거예요. 그러니까 대리점들은 뒤지든 말든. 네, 그래요. 이따가 한번, 그, 아, 오늘 아까 그, 그 기사 봤는데. 중요한 건 이제 최근에 이제 이천십팔 년도가 어떤가 컨센서스를 보면, 이천십팔 년도 컨센서스가 없네. <clears throat> 없으면은 추정치 가지고 보면, 예, 매출은 뭐 비슷하겠네요. 오백억 곱하기 사. 그럼 뭐 이천억대. 예, 영업이익도 뭐 칠십억 곱하기 사. 칠, 사, 이십팔. 조금 줄었네. 이백팔십억 정도. 예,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. 당기순이익 여기 있죠. 예, 당기순이익은 뭐, 예, 오십억 곱하기 사, 한 이백, 이백십억. 예, 좀 줄었네요. 예, 그래가지고 주가가 좀 떨어진 거네요. 예. 그럼 valuation이 이천십칠 년도 기준으로 볼 때는 valuation이 이게 이천십칠 년도 PER니까, 예, 이 정도인데, 저렇게 매출이 줄고 이익이 줄었다면 아마도, 아마도 추정, 추정, 추정 PER는 좀 올라갔겠네요. 추정 PER가 아마 이 정도면 반 정도 이상 줄었으니까 한 뭐 한, 뭐 하여튼 그래도, 그래도 하여튼 십 이하니까, 예, 하여튼 주가는 좀 매력적인 위치에 와 있는 것 같아요. 예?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제 요게 이제 요렇게 한 시간짜리 보면 이제 큰 그림상에 이런 이제 패턴은 만들었다. 이게 잭틀리하게, 예, 만들었다고 보고, 예, 그리고 이걸 이제 한 시간짜리를 보시면, 예, 지금 이제 한 시간짜리 관점에서 내리고 조정 주고, 내리고 조정 주고, 내리고 조정 주고, 내리다가 reversal 나왔네. 한 시간짜리. 예, 이거 살만한 종목이네요. 예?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남들은 이거 안 봐도 뻔하게 시, 십만 원대 겁나 물려있을 거라고. 십만 원, 구만 원, 팔만 원 이런데. 예, 근데 우리는 여기, 여기 잡는 거니까 승산 있는 게임 같습니다. 예? 네, 이 종목. 그래서 이제 현재 지금 가장 마지막 거 보면, 보시면 예, 이게 좀 차트가 다 안 나와서 좀 아까운데, 뭐 대충 볼게요. 일단 이렇게 보면, 이렇게 보면, 이렇게 마지막, 마지막 흐름 이후에, 예, 여기까지 하락을 보면 이제서야 이십삼 점 육 퍼센트 영역을 통과했어요. 예, 당연히 그럼 이렇게 눌려주면, 예, 눌려주면 매수해서, 예, 이렇게 이제 한 뭐 사만 원대, 한 사만 이천 원대, 예, 여기 사만 한 이천 원대까지는 가겠네. 무난히 가겠네. 그리고 이제 이게 흔히 말하는 이제 이렇게 이제 역헤드 앤 숄더의 neck, neck line이라고 볼 수 있는 데가, 예, 이렇게 뭐 이렇게 딱 여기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여기 <clears throat> 무난하게 여기, 여기가 매물대가 좀 있죠. 사만 원대. 사만 원대까지 잘 가겠어요. 눌려주면 잡아봅시다. 호야아빠님 금방 바꿨네. 역시 good. 그래서 일단 요거 뭐, 뭐 이 장면이니까 그 뭐 조금, 조금 더 작게 보면, 조금 더 작게 보면 이렇게 볼 수 있죠. 예, 조금 더 작게 보면 조금, 조금 내려와야 되겠네. 예, 그래서 여기 뭐, 이제 뭐 이월달 초반에 삼만 육천 원, 삼만 한 오천 원, 예, 이 정도 라인 들어오면, 예, 내려와 주면 매수해서 이렇게 가는 걸로. 예, 예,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추세선도 뭐 현재는 가파르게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kiss and goodbye, 예, 한번 뭐 어딘가 찍고 뽀뽀 한번 하고 올라가는 이게, 이게 이른바 kiss and goodbye입니다. 예, 굿바이. 이렇게 그, 그, 딱 그렇게 계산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따 단가픽은 뭐 따로 넣어가지고 한번 또 드릴게요. 대략적으로는 뭐 한 삼만 육천 원 전후에서, 예, 한 뭐 좀 내려오면 잡아서 kiss and goodbye로, 예, 이렇게 봅시다. 네, 오늘은 내일 모레가 명절이고 여러분들, 그리고 내일 장이 끝나니까 저기 주식장이, 그러니까 오늘은 질문 위주로 받으려고 그래요. 예? 질문들 쫙 주세요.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.